두 번째 세트 대결입니다. 빨간색 유영진 선수예요. 한 번의 각을 기가 막히게 봤습니다.
와, 사드론 한다!
아, 예. larva를 캔슬하는 건 무조건 파고드론 나오는 거잖아요.
오! 오! 자, 꺼내들었습니다. 이 비기를 꺼내들었습니다.
<laughs> 와, 이 비밀 무기를.
와, 꺼내들었어요. 박살 내버리겠다.
아, 조일장이
네, 조일장.
이?
승부수.
예, 승부수를 한 경기 운영으로 이겼으면은 뭐 다른 선택을, 다른 경기를 또 선택했을, 아, 다른 경기 방식을 선택했을 수도 있었겠지만 빠르게 세트를, 첫 경기를 내준 이상 빠르게 세트를 잡아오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야, 이인용 맵에서 사드론은 진짜 안 하는데? 돌아가려고 그러나? overlord로 보고? 이렇게 밑으로 삥 돌아가서 가는 거 아니면은 사실 벙커 하나 지면은 막, 막는 수준이어가지고,
그렇죠. 오 드론도 아니고 사 드론. 사 드론 승부수. 뒤가 없다.
이게 그러니까 이 다음 라운드인 사 강은 칠 전제잖아요. 그러니까 칠 전제에서 한 파티에 사드론을 한다?
만약에 이게 저, 완전 초전진 팔 barrack이다.
이게 어느 정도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네.
네.
이거 내주면 정말 괴롭거든요.
아니네. 오야, 이러면 통할 수도 있어.
야,
그렇죠.
이러면 통할 수도 있어요.
정말 뭐 통하면은 정말 다행입니다만은 동점이 되는 거고 다행입니다만은 만약에 안 통했을 때의 데미지는 평소보다 더 클 것 같습니다.
이거 통할 수도 있음 이거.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목숨
와.
야, 연기하는 거 봐.
걸고 가는 거죠.
네, 이건 멘탈을 서로 걸고 싸우는 게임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거예요. 사드론하고 에스씨비 오면은 저 드론을 쫓아가갖고 죽여버리겠다.
예, 저 사드론에 테란 입장에서도 멘탈은 진짜 아, 막
사드론 늦게 걸리겠다. 야.
네.
찌그러질 거거든요.
근데 입구를 막고 있잖아?
흐름을 좀 가져, 가져오기 위한 그 승부수를 좀 띄웠습니다.
링 들어가는 순간 통하는 거야 이건.
조일장.
네, 흐름을 말 그대로 그 표현이 진짜 정확합니다.
일단은 barrack을 질 거란 말이지.
흐름을 가지고 오기 위한 선택이에요.
이러고 이제 십삼에 이제 에스씨비 정찰 나올 거 아니냐.
네. 첫 세트 일 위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아, 흐름을
미네랄 아홉 마리 붙이고 그거를 이 드론 갖다가 쳐 죽이면은
들어가면서
예, 어떤 식으로 가져오게 될까, 결과가 어떨까.
에스씨비가 오다가 빠진단 말이야. 그때 링이 도착했다. 끝.
드론 하나 보내면서 타이밍 계산까지 하고요. 여기서 마치 아무 일도
예.
이걸로 툭툭툭툭 건들면 에스씨비 정찰 올 생각 안 하거든.
없다는 듯이 한 개 보내가지고 이제 침묵 시작하겠죠?
보통 또 이제 barrack, barrack, 아, barrack과 그러니까 투서프 이쪽을 잡아내려고 할 거거든요.
이거 막을 생각하거든. 이거 이거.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조일장 의도대로야.
그렇기 때문에 이 드론의 그 역할 자체가 좀 클 것
너 입구 막을 거잖아.
그렇죠.
같습니다.
자, 컨트롤.
그리고 내가 툭툭 건드리면 너 이거 막으러 올 거 아니야?
집중해서 좀 때리고 치고 어, 하나 또 와요.
예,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늦추는 게 좋은데
예.
이때 링을 뛰어가면은 넌 끝난다.
드론이 야, 갈립니다.
이 마인드야 지금.
자, 이거 체력 다 쫓아다니고 있죠?
조일장 하는 게.
예.
예. 자, 여기서
네.
지금 노림수 제대로 먹힌 거예요 이거.
가느냐? 테란 입장에서 말이죠.
그렇죠.
네.
뚜껑을 지금 닫아놓느냐 마느냐인데.
유영진은 심리상 지금 못 나가지. 이제 나가지
뚜껑을,
뚜껑을 와요.
이제.
우선은 수리부터.
뚜껑을 일단은 닫는 시늉이라도 해야
링 도착하면 끝이에요. 왜? 큰 입구를 막고 있기 때문에.
네.
조금이라도 시간을 벌거든요.
어?
아, 지금 나가요. 지금 바람잡이거든요.
자, 예.
여기서
어,
근데
드론 하나 가요?
네.
타이밍적으로 저걸 보고, 저 에스씨브이의 위치가, 자,
지나가요.
네.
뚜껑!
자, 일단 뚜껑 앞마당이 아니라 자원을 모으면서 나갔다가 마주치니까
자, 뚜껑, 뚜껑. 네, 뚜껑.
이제 이걸 부시고
다시 선택하죠.
예, 아,
들어가면 끝인 건데.
걸렸어요.
잡아놔요, 이거! 건물 안 지어지면!
네.
자, 더블 뚜껑!
예.
네, 뚜껑, 뚜껑.
자, 위에 거를 리페어를.
와, 유영진 반응한다.
자, 시간 끄는 게 목적이니까 더블, 더블로 지금 덮개를
입구 완막한다. 아, 막혔다 이러면.
와,
만들어 놓은 거는 좋은 선택인
야!
야, 이거
것 같습니다.
들어가면
예, 이중 이중.
대박이에요, 대박!
되는데 못 들어가게 하잖아.
이중 뚜껑.
아, 보통 저 뚜껑 하나 뚫리면 들어가는
이러면 막혔어.
그렇죠.
거거든요?
이게 링이 들어가야 되거든 사실.
네, 와, 이중 뚜껑.
아, 안 통해요, 안 통해요.
야, 뚜껑까지.
근데 완막을 지금 이 단 서플로 완막해버렸잖아.
야, 그 아래쪽에 덮개를 짓는 판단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야, 이 단 서플 지렸다 이거.
야, 게다가 에스씨브이 두 개가 나오게
우와!
그리고 에스씨비 튀어나오는 반응도 지렸고.
되면서 드론을 밀어내는 것과 그 정찰각 자체가 이거는 사드론을 막는 분위기 자체를 그냥 구동했어요.
네.
막았어, 막았어.
정찰 나갔던 에스씨브이가 저 저글링을
그러니까 조일장이
어.
보자마자 그냥 바로 뚜껑 달았는데 저그
그렇죠.
생각할 수 있는 최고의 시나리오는 이거, 이게 맞아, 사실.
입장에서는 아, 이거 어떻게든 정찰해야 돼. 안 되면 끝이야
이게 맞긴 한데
네.
라고 생각을 하는, 하는 상황에 하나의
유영진 대처가 완벽하네.
그렇지요.
뚜껑을 더 지었습니다.
예,
네.
<laughs>
어차피 짓다가 완성은 못 시키거든요.
일꾼이 늦게 나오던 이 단 서플 안 됐으면 통했을 수도 있는데 유영진 대처가 완벽했다 이거.
그러면은 리페어가 안 되기 때문에 짓다가 체력이 다해서 그 뚜껑이 뚫리게 되면은 저글링에게 돌파당하니까 아예 위에 거를 그냥 짓다가 말고 그 밑에 완성을 시키는 예, 구역에다가 하나를 더 지은 판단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 에스씨비는 안 빠지기만 하면 돼, 한 마리는. 이 조일장 이거 어떻게 해, 이게 못 이기지.
아, 지금 너무 가난합니다.
네, 가장 가난한 빌드로 출발한 것 아니겠습니까?
뭐 one hatchery lurker 할 것도 아니고 이거.
네.
그냥 유영진이 완벽하게 막은 거야 이건.
운영 자체가 안 되는, 어우, 그런 상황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일꾼 차이가 좀 너무 나요.
예, 이거는 그냥 운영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그냥 유영진이 지렸어.
그래서 이건 스스로도 지금은 힘이 좀 많이 빠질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에스씨비 바로 나오고 이 단 서플 센스도 지렸고 완벽하게 막았어.
네, hatchery 하나에서 한정된 larva에서 모든 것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건데 테란의 bionic 병력은 조금 있으면 저글링의 양을 앞서요.
사 드론 오 드론 차이가 엄청나게 심해요. 오 드론이 드론 두 마리 더 뽑을 수 있어가지고 좋긴 한데
네. 예. 그럴 수도 있는 이런 상황에서 뭐 이제 테란의 선택지는 많죠.
그럼 딱 구구 때 육 저글링이 맞춰지거든.
네. 어차피 가난하게 출발을 했다 저쪽은.
근데 저글링이 느리지 사 드론보다.
그걸 예, 변하지 않는 사실이니까.
음. 제제 유영진 완벽한 날카로운 대처가 나왔습니다.
유영진이 사 드론 대처 완벽하게 한 거야 이건.
상대 저글링 보자마자 이중 뚜껑, 이 엄청난 뚜껑을 올리면서 수비에 성공했고 승리 따내면서 이 대 영.
와, 모든 그 초반 러시부터 해서 그러니까 경우의 수에 대한 그 대비를 확실하게 해줬던 것 같습니다. 근데 조일장 선수 입장에서 이 전략을 왜 사용을 했을까요? 연습을 했을 때 통하더라.
완벽했어 이건 대처.
네, 맞습니다.
뭐 이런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 막는 방법을 유영진은 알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사 드론을 많이 당해봤나봐 얘가. 이거 사 드론을 많이 당해봐가지고 저런 대처 나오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대처가 좀.